2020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 경기가 시작됐다. 31일 오후 7시 중국 상하이 자동차 푸동 아레나에서 롤드컵 결승전이 열렸다. 마스터카드와 함께 성대한 오프닝 무대로 포문을 연 결승전에는 6,312명의 관중이 함께했다. 카리스마 넘치는 롤 가상 걸그룹 K다의 무대가 끝난 후 담원과 수닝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 과정에서 대부분 홈팬인 관중들은 담원 멤버들을 소개할 때 손뼉조차 치지 않는 태도를 보였다. 홈관중이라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상대 팀에 대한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이었다. 누리꾼들은 실시간 댓글을 통해 중국 견제 심하네, 너무 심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이번 롤드컵 총상금은 최소 222만 5천 달러다. 우승팀의 경우 해당 우승 상금뿐만 아니라 2020 롤드컵 스킨 판매 수익의 25%를 추가로 배분받는다.